제일 맛있다고. 저희 사진 친구들 안 먹어요.
어, 안녕하세요.
응.
오늘 컴퓨터 제가 오지게 못하는데 해보겠습니다.
와이프가 여기 사람 아니랬어요. 그쵸? 목포. 목포도 멕시칸 타코 잘 돼요. 엄청 잘 돼요.
근데 이거 컴퓨터 아까 좀 해가지고 안 되거든요.
나토가 일 등이고 내가 알기로는.
좀 오래돼가지고.
또 지역마다 그게 있나 본데요.
맞아, 맞아. 이 전라권에서 조금 유명해. 전라권에서 멕시칸이.
아, 이거 너무 안 되는데.
그때는 거의 안 치킨 먹어.
멕시칸 치킨 몰랐다. 나 만나고 나서 그거 알았어. 멕시칸 치킨 있어.
뭐야.
저도 멕시칸을 먹다 보니까 딴 거 먹으면 약간 좀 비빌거려요. 좀 안 맞고 하면 좀 비빌거리더라고.
선생님, 왜 이제야 켜져?
원래 우리도 마트만 갔었어.
한국은 아무래도 양이
맞아, 맞아.
자, 로블록스 들어가 줍니다.
가격도 딴 데보다 천 원 더 저렴했어, 그리고. 그 집 맛도 괜찮았었어요.
그랑프리 저도 막
오늘 많이 촬영할 거예요. 어, 뭐야, 왜 안 돼 있어?
아니, 살 뺄 때 되더라고 뺐었잖아.
구십오 킬로그램.
생각보다 많이 나왔나?
열기 했잖아.
좀 커 보이긴 한다. 여기서 이렇게 보고.
어, 제발 들어가줘라.
팔십? 어머. 어, 생각보다 근데 진짜 많이 말랐네.
자자마자 살 많이
됐다. 빨리 돼. 빨리 돼, 빨리 돼.
어머.
어, 뭔 열기만 한 오십 번은 한 거 같은데, 아까 전에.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안 돼? 아, 너무 안 돼. 아, 진짜. 컴퓨터 왜 이렇게 안 돼?
어... 에, 에. 아니, 뭔. 아니, 이거 너무 안 돼요. 어.
새로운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상품 조리 시간을 확인해 주세요.
아니, 이거 들어가는 데가
용아 좀 기다려.
한 오십 분 나올 것 같은데.
야, 이제 이십 분도 안 된 것 같다, 윤건아.
아니, 뭐야.
십 분 좀 넘은 것 같아.
오! 뭐죠? 아니요. 아니요. 아, 뭔 업데이트야. 업데이트 할 때 차라리 이렇게 눌러야겠다. 음, 아, 진짜. 언제까지 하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빌려온 기사님 만나면 아는 척 해요, 아니야? 모르는 얼굴 두 명 있는 것 같더라. 누굴래?
와, 벌써 한 사 분, 오 분 지났네요.
주호 형님 그거는 아니 된다고? 안 한다고요?
그냥 안 한가 봐.
화이트로 가는
음, 음, 음.
아니, 누구랑 안
어, 왜 이렇게 안 돼?
계단 엘리베이터
들어가는 데만 한 오천 분.
계단 네 개인가 잡아놨는데 계단 이십, 이십 층을 하고 이십이 층 올라가고 밑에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어.
다 그거를
어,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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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세요. 어저께인가 올라갔는데 빌리온 기사님이랑 둘이 갔는데 기사님 이 층이었어. 나 칠 층이고. 어? 원래 보통 계산 하면은 나는 그냥 기사님 보고 누르라고 했거든.
이거 뭔, 뭔데, 이게.
그리고 내려올 때 다시 타고 내려오려고. 그래서 기사님은 안 누르더라고. 그래서 핸드폰 다 내려서 누르려고 나 속으로 계산하고 있었는데 안 눌렀나 봐. 엘리베이터 그냥 내려오더라고. 그래서 사장님 신나서 골퍼들 얼굴 두 명인데 그 말 나오고 엘리베이터 기사님 두 번도 안 쓰더라고.
왜 이렇게 안 돼? 어, 뭐야, 됐다.
막 확실히 해갖고 다니는데 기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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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셔버렸어. 아, 그래.
왜 저러는 거야?
점프맵 할까요?
이거 기다리는 거야.
아!
갔다 올 거야? 응. 갔다 와요. 갔다 와.
나가졌어! <laughs>
어제 몇 쳤어? 알았어요.
어.
스물여섯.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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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아니 그냥 그럴 거면 네 맘대로 하지.
팔 원 마지막 같은 거 한번 하는데
오, 아, 진짜.
장난 아니고 그러세요?
열 다섯 개 이 그 정도 타요.
또 나가면 그냥 나 빡종해서 안 해.
안전운전해요.
와, 아. 잘 보이겠지?
안전운전. 네.
제가 컴퓨터를 처음 해보거든요.
나는 다시 태어났어.
이거 엄마 목소리예요. 어, 제가 수학 잘하거든요. 수학 타워 할게요. 님들 나 잘하는 거 보고 깜짝 놀라진 아마도. 나 컴퓨터 오늘 잘할 거야. 아, 어려워. 야! 아! 또 이상한 거 생겼어. 아니, 아, 아, 뭐야? 죽었. 아, 이상한 거 제거했어요. 저 이거 아까 렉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검은색 화면 때문에. 아하! 컴퓨터 그래도 잘하죠? 아! 잠시만. 하나, 둘, 셋! 아. 그래도 이게 처음 했는데 잘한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아, 아! 왜 죽지? 어, 왜 죽냐고. 어, 이, 아! 아니, 왜 추락하니?
어, 진짜. 아, 뭐야. 잠시만, 위에 문제 보려면 어떻게 해요? 아니, 위에 문제를 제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오십 더하기 칠십이? 뭐지? 아, 이십이지. 잠시만요. 죄송해요, 진짜. 아, 뭐야, 스프링 있는데 저거 어떻게 해요? 아! 뜨! 음. 스프링 써도 괜찮겠죠? 님들도 솔, 솔직히 스프링 쓰니까. 아,
대게가 완성되었습니다.
스프링도 어떻게 하지 모르는 사람이 있긴 있나? 아! 진짜 그냥 그냥 다시 죽어가지고 그냥 다시 해야겠다. 재설정. 이거 진짜 잘한 거죠? 진짜 잘해. 어, 어, 아! 아! 칠 더하기 일은 이. 이거 아까 제가 갔죠? 이십이죠? 겁나 쉽죠? 겁나 어렵죠? 어! 아, 나 초보예요. 어! 이건 그냥 걸어가도 상관이 없는. 아, 진짜 내가 가장 싫어하는 거자. 으. 오십육 더하기 사십오. 로봇이야, 빨리 말해. 이 에이아이여서 똑똑하잖아요. 아! 점프 안 눌렀다. 갖고 갖고 갖고. 아, 진짜 나 컴퓨터에서 그래요, 님들. 백삼십이 지나가도 괜찮아요.
야, 아까 인공지능 로봇 다시 여기 있는데요. 어! 따! 와, 어? 나가졌는데 어떡해요? 들어오는데 한 오천 분 걸리는데 괜찮죠? 아. 어, 나이스! 나이스! 다시 들어와 졌습니다, 일단. 와, 대추말! 저 여기 오늘 끝까지 올라갈 건데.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가 아니고 이. 오! 님 죽는 거 보고서 이쪽으로. 어! 나 초보지? 이 정도면 초보입니다. 아, 이렇게! 음. 나 너무 못한다, 갑자기. 스프링 좀 풀게요. 아무무마우갱 일부가 용기. 이거 아까 했죠? 뛰어넘, 어! 뛰어넘으려다가 죽었죠? 나나나나나. 따라! 아! 잠시만. 너 빨리 여기로 가야지. 아, 진짜. 약간 저기 사이로 들어갈 수 있는 느낌 안 드냐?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음, 절대 안 되구나. 저 이거 타고 안 할까요? 컴퓨터로 게임하는 게 가장 재밌다. 핸드폰보다. 백이십이고. 음, 여기 사다리. 어? 된다! 여기에서 자, 자. 아, 나 아직 저거 못하는데. 그 뭐 사람들이 뭐라고 하던데. 이거 잠깐만, 다시 올라갈게요, 일단.
잘하는, 아, 컴퓨터 잘하는 눈건 폼미쳤다로 닉네임 할까요? 오, 됐다! 어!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다 있었네. 막 초보들이, 초보들이 삐지는 이유가 있었네.
배민 포장 주문.
어!
배민 포장 주문.
저 수학 못하니까 수학 타워 안함.
배민 포장 주문.
벌써 십오, 저 이십칠 분 하면 자동으로 끊길 거거든요. 십오 분도 안 나왔으니까 빨리 할게요. 음, 세계 음식 사고 노잼. 뭐하지? 뭐뭐하지?
혹시 원래
뭐뭐하지?
김신영이라는데?
뭐하지? 뭐뭐하지? 뭐
배달 음료
뭔 얼음이래?
배달 음료.
어! 아니요. 그 밑에 가면 아마도 종류가 있을 텐. 왜 없지? 유튜버가 하기 좋은 타워. 아, 유튜브 타워 없나? <coughs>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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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타워 없냐고. 유튜브, 아, 우, 띄고, 타, 워, 됐다. 어, 이거 어디, 이제 어떻게 하면 되지? 아니, 유튜브 타워 했는데. 아, 진짜. 유튜버들을 구해라. 유튜브. 아, 끊길지도 모르고 계속하면 어떡하지? 어, 뭐야? 버그인지, 버그 때문인지 캐릭터 애니메이션이 아는 유튜버들 몇 명 있어요? 저 일, 이, 삼, 사, 다섯 명 있어요. 아, 그리고 앞에까지 해서, 아, 여섯 개요. 왜 어떻게 가란 거예요? 아, 진짜. 아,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유튜브 타워? 아! 근데 이거 왜 발이 안 움직여요? 아, 진짜. 됐다! 아, 좀만 앞으로 가자, 그냥. 가고. 빵! 빵! 어, 됐고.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어와드가와 나의 어와드라와 비자의 어웨스트와 하나사 왜 안 가죠? 뭐야? 아, 오하이 오하이. 이게 좀 컴퓨터로 하면은 저한테는 저한테만 어려운 거예요. 아, 아! 가고 있다가 꺾어서. 아, 컴퓨터 신의 기운이 느껴진다. 어, 밑에 안 보여.
예, 다녀오세요.
아! 어, 밑에 안 보이나 했어.
도비시시 후반되었습니다.
가자고. 지금 몇 분이지? 대충 이십 분이니까 여기서 끊을게요.